인챈트도. 아, 알았다. 하나하나씩 한다고 임마. 아니 수바람이 장착하고 있는데 인챈트 하락하고, 제조하고 있는데 뭐 또 장착하락하고. 아니 수바람이 어차피 다 할 건데 하나씩 하고 있는데 뭘 자꾸 참견을 하노. 야, 이 자식아. 어? 와카노. 요즘 밖에도 못 나가는데 방송 보면서 재밌게 봐라고. 요런 방송 없습니다. 이건 뭐야. 내랑 싸우자고? 아니 수바람이 뭐 장난하나. 잠깐만, 결투 신청 왔네. 아니 콩만한 게 뒤질라고 이거 뭐. 스텝 밟나. 뭘 서바람아. 뭐 좀 되나니. 자, 때려봐라. 난 피가 찬다. 왜? 난 피 찬다고. 때려봐라. 니거 피 흡수한다. 괜히 흡혈귀인 줄 아나. 어? 와. 어? 확 막 코피 터져볼라. 자식이 막. 아니 내한테 왜 덤비는데. 전투력 120만 110 얼마야. 닉네임 꼬꼬마야. 내가 뭐 만만하게 보였나? 하, 참. 나 어이가 없네. 내가 이제 바퀴로 변신하면 이게 흡혈귀잖아. 바퀴로 변신하면 이제 몸을 바퀴로 엉클이가 있거든? 그러면 상대방이 나를 때리잖아. 나는 피가 차. 아, 상대방 피를 흡수를 해버려. 꼬꼬마야, 니는 안 된대. 좀 연습 좀 더 키우고 온나? 장비에 인챈트 이건데. 아니 이게 뭐 좋다는 거야. 그러니까 어떻게 맞춰? 지금 전화통화 됩니까? 아니 이거를 그러니까 어떤 식으로 맞춰라 이 말이야. 예, 여보세요?
예, 안녕하십니까.
예, 반갑습니다. 요거 세트에 대해서 한번 설명 좀 한번 해주실래요?
<laughs> 예, 예.
내 같은 경우에 어떻게 해야 되는지.
지금 보시면, 장비에,
네네. 저 뭐 로이조 아이가, 로이조야 아이가, 아, 아닙니까?
예, 예, 아닙니다.
예, 예, 설명.
치명타 저항으로 1성짜리를 전부 다 맞추시고, 예.
자, 어디에요?
플러스 장비 등록하는 데 있지, 예.
네네.
그걸 한번 클릭해 보시지.
장비가 하나도 없어요.
그럼 장비를 거래소에서 제일 싼 거를 사셔야 돼.
맞죠? 맞죠? 별 붙은 거 필요 없죠?
별 붙은 걸로 해야 됩니다.
아, 그래요?
아니, 많아요. 살 거는 많은데, 일단은 한번 다시 장비 인챈트 한번 가보시지.
예. 자, 여기 왔습니다.
그럼 일단 플러스를 한번 클릭해 보시면,
예, 무기 클릭하고.
인챈트 한번 해보시지.
야, 눌렀습니다.
지금 이 빨간색이 나왔다 아닙니까?
네네.
근데 밑에 보시면 강건이라고 돼 있지.
아, 네.
6-1.
아,
이거를 전부 다 의지로 맞추셔야 돼. 그러니까 이거는 포기하고.
의지는 뭡니까, 색깔이?
색깔은 랜덤인데 의지를 6개 아이템으로 싹 다 맞추시면 PVP 피해 감소가 붙어.
아, 의지로. 아, 강건으로 6개 맞추면 안 돼요? 강건으로 6개 하면 안 돼요?
예, 강건은 안 좋습니다. 1성짜리는. 1성 세트 효과는.
아, 오케이, 오케이. 의지로 맞추기. 아, 알겠다. 잠깐만.
예. 그래 하시면 돼.
자, 전화 끊지 마시고, 의지가 안 나오네.
잘 안 나와요. 예.
오, 전화 안 했으면 뭐, 나왔다!
예, 그래, 일단 이걸로 맞추시고, 그 다음에, 예.
자, 저장 누르고 밑에 거도 의지.
예, 저장하고. 예, 다, 전부 다 일단 일성짜리를 의지로 맞추고.
나이가 어떻게 되세요?
저는 올해 이제 35입니다. 예.
난 나이가 40대 내보다 더 많은 줄 알았네.
<laughs> 아닙니다, 아닙니다.
동생이네. 아니, 운이 많이 안 좋은데. 아, 야, 없는 거 아이가, 이거. 아니, 안 나와. 동생 다 썼다, 지금.
닝구 형님은 별을 지금 승급을 해버렸다, 아닙니까? 근데 처음 하시는 분들 일성에서 거래소에 예를 들어서 빨간색 치명타 저항 옵션이 한 뭐 100개 정도의 뭐 거래가 될 거 아닙니까? 그지? 그거를 사가지고 해버리면 바로 여기 이제 의지가 6개가 다 맞춰져. 그러니까 소과금 하시는 분들은 별을 먼저 승급하는 게 아니라 1성짜리 치명타 저항 옵션을 사가지고 거기에다가 이제 강화를 하시면 돼.
전문가네.
돈이 많이 안 들지. 지금은 닝구 형님은 지금 승급을 해가지고 이제 돈이 자꾸 드는 게
일단은 그래도 나는 뭐 돈이 있으니까 그래도 일단 맞출게, 지금 동생아. 근데 전투력이 확 올라가는 건 아니네.
맞추고 나면 이제 올라가지.
아, 6개 다 맞추면.
예.
나 다 맞췄다. 다 맞췄다. 11,000 올라가네. 생각보다 북이 안 올라가는데.
이제 또, 예. 지금 이걸 다 세트로 맞췄다, 이미, 그지? 근데 지금 여기 위에 보시면 PVP, 12시에 보시면 PVP 면역력이 5%가 증가했다, 이미, 그지?
면역력 5%.
근데 이거를 계속 돌려가지고 빨간색으로 맞추면 PVP 피해 감소가 10% 올라가.
빨간색으로 어떻게 맞춰, 이거를?
똑같이 이제 돌려가지고, 아까처럼 돌려가지고 빨간색이 나올 때까지 이제 돌리는 거지.
아, 동생아.
예, 예.
한번 맞추면 효과는 그대로 살아있나?
네, 계속 남아있지.
아, 그러면 이제 요거를 내가 돌려, 인챈트에서.
그렇지. 그 의지 빨간색이 나올 때까지 돌리는 거야.
대박. 니는 빨간 거가.
저는 전설로 맞춰놨어. 한 개씩 한 개씩 이제 맞추고 있지.
목표를 완료하면 레어 보상을 획득할 수 있어요.
일단 알겠다, 동생아. 고맙대. 수고했대. 니 때문에 이해했다.
예, 근데 내가 또 그 별빛 또 모으셔가지고 부츠를 갖다가, 예, 그 합성에 한번 가보실랍니까?
별빛을 모을 데가 어디 있노? 별빛을 모을 데가 어디 있어? 아, 씨.
밑으로 내려보시죠. 5급 한번 클릭해 보시죠, 5급.
어?
그거 하면 안 됩니다, 하면 안 됩니다.
왜? 5급 만들어야 될까, 이가?
아니, 아니, 올라가는 게 내려가는 게라. 예.
뭐 이런 시스템이 다 있노? 이 서바로마, 이거. 5급 누르면 5급이 만들어져야 돼.
6급짜리를 5급으로 바꾸는 게 아니에요. 4급짜리를 클릭하시면 밑에 지금 5개 교환이 가능하다, 이미, 그지? 근데 그거는 5급짜리를 4급짜리로 내려놓은 기라.
아이씨. 아, 일단 알았다. 그래.
알겠습니다.
그래. 고맙다. 에이, 참. 모닥불 피우자, 일단. 모닥불 어디 파노? 모닥불 하나 피우자.
다양한 폐가 패키지를 준비했어요.
모닥불이 아이스밸리 전장 이벤트? 이건 또 뭐야? 이건 뭔데 또 뭐 전장이야? 385명.
딱 걸렸다. 이 사바람이 오늘 막 또띠야 가자. 어허, 딱 걸렸네. 400명 제일 많은 데 가자. 와, 사람이 이래 많아 이거 게임 이거? 복길이 파티 초대했습니다. 복길이 졸라 약해 비는데 이거. 혼자 해라, 혼자 해라. 440명. 우와, 이 사람 봐라 이거. 1번 2번 신청하라고? 신청을 몇 개 할 수 있나? 알았어 알았어. 어? 뭐야 이거? 여기에 400명이 모인다고? 아, 너 우리 길드구나, 복길이. <laughs> 자. 와, 930명, 1300명. 야, 나도 존나 궁금하다. 이게 어떻게 싸우는 건지. 8시에 시작하고 두 번째가 8시 10분에 하는데, 아, 존나 궁금하네. 시간 가는지. 파티 하지 말라니까. 사바라 길드 요새 갈 시간 없다니까. 어? 자, 가자. 뭐야 이거? 우와! 야! <laughs> 야! <laughs> 야, 뭔데? 야, 게임 미쳤다, 이거. 아니, 잠깐만. 자동이동 되나? 평화, 타길드, 누굴 때려야 돼? 내가 아이스밸리 설정, 설명. 설명이 뭐 필요했노? 그냥 아무나 다 죽이는가 본데? 아무나 다 죽이는가 봐. 다 때려볼게. <clears throat> 서버 깨기인가? 레드팀을 죽여야 되네. 아, 여기 있네, 레드팀. 바로 그냥 박살내버려. 다 막 포트리스 대포까지 해도 정신없다. 야, 몇 킬하는가 잘 봐래.
피어오르면
몇 킬하는가 잘 봐. 아따, 이 마들 좀 세네. 아프네. 막지, 어? 야, 다굴 맞아 보니까 나도 뻗어보네, 이거. 만만하게 보면 안 되겠다, 얘들아. 보급품 하나 먹고.
더욱 찬란해질 거야.
지도 한번 보자. 아, 누가 때리노, 이 사바람아. 게임도 안 될게, 저 까불어. 자, 3연속 격파요. 일로 와봐라, 니도. 자, 4연속 격파. 어디 가노, 병아리. 자, 5연속 뜨나? 폭주 뜨나? 다 박살내버린다. 혼자서 그냥 끝내버린다. 자, 쭉쭉 밀고 간다. 야, 나 킬한 거 어디 나오노? 아, 와, 녹아분다. 방어탑이 졸라 아프네, 방어탑. 링빨대. 전투포인트 234, 1등이네. 맞지? 내가 1등 아이가. 가자, 얘들아.
원소의 꽃이 피어오르면 더욱 찬란해질 거야.
죽여버리라, 이거.
법사들이 문제야. 법사들이. 법사가 문제야. 아씨, 졸라 아프네 이거.
튕기면 원소의
내리라. 그거 막 용 타지 말고. 용을 타고 자꾸 싸울라 하노. 와, 졸라 아프다 이 씨발.
튕기면
한 5명한테 한 10명한테 맞아보니까 이거 막 쑥 빠지네 피가. 에? 맞네. 파티하고 하면 저게 조례 되네 이거. 같은 서버인데 같은 서버끼리 싸워야 되나 이거. 자, 다이. 또 누구야? 야 봐. 자, 2kill요. 3kill. 그렇지. 연속 기억파. 또 누구야? 야 봐라. 봐봐. 이거 다 죽여버릴게. 얘들 잘 봐. 에라이 스마라마. 사건 녹이부라 그냥. 알았나? 내 믿고 따라와. 내 혼자 죽으면 아살이 나. 많이 죽는 것보다. 자, 바퀴 변신했지? 피가 안 빠져. 다들만 피 빠져. 안 아프거든. 자, 뒤로 살짝 빠지고 도망가. 자, 도망가, 도망가. 이겼다! 아, 아이가. 아, 졌나? 야, 내가 이긴 거 아이가? 얘들아. 아, 이겼다! <laughs> 또띠 있어 발음이 아무것도 아니구만은 뭐 혼자 뭐 잘한다고 이게 되나? 내처럼 이게 효율적으로 해야지. <laughs> 아이고, 뭐 서버 랭킹 1등도 뭐 내한테 발리부구만. 같은 서버 사람끼리 하네. 같은 서버 사람끼리. 얘들아, 내가 이겼다. 내가 박살 내붙다. 어? 고양이 가지고 있는 사람들 다 무과금. 사람 봐라 얘들아 여기. 와. <laughs> 야, 대단하. 난 이렇게 많은 줄 몰랐다 얘들아. 아이스밸리 온나? 요새 갈 때가 아니야. 한 번만 더 하자. 이거 재밌네. 여기로 오겠네. 야들 안 돼. 까불어 봐야.
마법은 너의 목숨을 쥐고 있 마법을 쥐고 있
시작하자마자 일단 잡고 한다. 우리가 점수 높지? 요령껏 해야지. 무작정 덤빈다고 되는 거 아니야. 어? 무작정 덤빈다고 되는 거 아니야. 점수 2배 차이.
불쌍해라.
내가 레드가, 내가 레드 아니라니까. 내가 블루인데 임마. 뭐런 소리 하노? 여기 있잖아. 아, 내가 레드네. 아씨. 레드네. 오케이, 발라줄게. 다 박살내. 전투력이 애들이 우리 쪽이 너무 딸리네. 전투력이 높은 애들이 없네. 너 혼자 다 하네 이거.
피어오르면 더욱
어? 너 혼자 다 해. 혼자 버겁다 이거. 에? 원래 다구리는 뭐 장사가 됐노?
불쌍해라. 너 자신을 모르는 넌 내 마법에 쉽게.
야, 이번 판은 졌겠다. 이거 이번 판은 졌겠어. 이번 판은 안 되겠다. 잠깐만 전투력 올리자. 일단 이거 지금 이래가 안 돼. 우리 편이 너무 약해. 전투력이 우리 팀에 지금 500등 밑에야. 500등 밑에 돼가지고 이거 답 없다. 야, 여기 서버에 사람이 이마이 많나. 대박이네. 자, 그러면 전투력을 뭘로 올리냐? 일단 랭킹 1등 찍을게. 랭킹 1등도 되면서 투력이 이빠이 치명타가 치타가 그동안 내가 없었어 얘들아. 여기서 뭐 원 없이 올리네. 23, 오 뭐야 이거. 랜덤으로 올라가네. 오, 다 전부 다 올라가네. 야 잠깐만, 와 209만까지만 가자. 일반 공격 7% 뒤졌다. 걸리지 마라. 도망다니라. 일반 공격. 얘들아, 지코 얼마 썼는데 206만 밖에 안돼. 내가 똑같이 썼는가 아이가? 아니 너무 차이나네. 나는 알차게 올렸는데. 와, 내가 졸라 세네 얘들아. 이봐 22만 차이 난다. 야는 개시록을 올렸네. 이거 내용 없는데. 링빨대 이 뭐야? 복귀라 다시 신청해봐라. 복귀라 한번 내한테 맞아봐야. 다 다시 초대해봐. 복귀리 살살 때릴게. 복귀라 살살 때릴게. 먼저 때리라.
내가 손가락을 튕기면 넌 사라질 거야. 귀여운 녀석.
스킬 안 썼다. 스킬 안 썼어. 다시 해봐. 다시. 아, 내가 질 수가 없는 캐릭이지. 잠깐만 있어봐라. 뭐 나온나? 어이 나온나? 뭐 나온나? 일로 온나? 일로 온나? 써봐라 마. 한 대 때리니까 저 죽는다. 저 봐라. 야 방금 봤나 얘들아? 복길이. 어? 이거 스킬 한 번 누르면 끝. 그러니까 이게 말도 안 되는 거야. 너 일로 다시 와봐. 아니 살살 때릴게. 일로 와봐. 게임이 안 돼. 게임이 안 돼요 이거. 봐. 내 봐봐. 내 봐봐. 피 차는 거 봐봐 얘들아. 만피 된다. 자는 피가 계속 빠지고. 이 게임이 되냐. 난 필살기까지 다 맞은 상태야 전마한테. 그냥 끝나는 거야. 오케이? 필살기 맞아도 피가 세는. 이제 스킬을 쓰기 나름이야.
무슨 일이고?
내일은 황금용, 황금용을 최초로 뽑는 거를 보여드리겠습니다. 황금용.
스바로마. 이 봐라 뜬다 안 가더라. 한방 줘불라.